디지털 자산 보호의 중요성에 대한 비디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날의 세계에서 우리의 디지털 자산은 그 어느 때보다 취약합니다. 개인 데이터에서 암호화폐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가진 것을 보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온라인 계정에 액세스할 수 없게 되면 어떻게 될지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? 그것은 단지 분실에 관한 것이 아니라 개인정보 보호 및 신원 도용에 관한 것입니다. 그렇다면 디지털 라이프를 어떻게 보호할 수 있을까요? 강력한 암호를 사용하고 이중 인증을 활성화하는 것이 좋은 첫 번째 단계입니다. 소프트웨어를 정기적으로 업데이트하면 보안 위협으로부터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그리고 중요한 파일을 정기적으로 백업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. 피싱 시도 및 사기에 항상 주의하십시오. 디지털 자산을 보호하는 것이 디지털 라이프를 돌보는 것임을 기억하십시오. 이 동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하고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온라인에서 안전하게 지내세요.